2020년 9월 26일 토요일. 요즘 시경을 읽는데 라는 시를 낭독하다. 요즘 시경을 읽는데 시경이 절로 절로 읽혀지는것은 한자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도 아니고 한문 문장을 많이 읽은것도 아니니 좋은 선생을 만난것은 더욱 더 아니다. 시절이 하수상하여 마음 괴롭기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시경을 짓는 사람과 같아서리라. 시경은 눈으로도 시경은 마음으로도 시경은 머리로도 읽는것 아니다. 시경은 몸으로 읽는것이구나. 지은 사람의 처지가 되어서 몸이 겪을 배고픔, 외로움, 절망감에 공감하네. 시경이 보이는구나. 눈사람이 보이는구나. 눈을 뜬 사람과 눈을 뜬 심봉사가 울고 있구나. 시경을 읽지 않으면 담벼락에 눈을 붙이고 있는 꼴이라는 어느 아버지의 회초리가 불효자를 울리는구나. 요즘 이 시를 쓴 모티브는 요즘은 시경을 읽는데 라는 시를 2020년 9월 26일 토요일 낭송하다. 이 시의 모티브는 시경을 읽으면서 한자라는 언어의 장벽과 한문 문장의 난해함과 그러한 장벽에 있지 아니하고 그 시인 작자의 마음과 마음에 공명이 일어날 때, 공조가 생길 때 문자를 넘어선 시를 지은 사람의 마음이 이해가 되고 이 시를 모아서 편집한 공자의 의도가 이해가 된다. 그때 비로소 시가 읽힌다. 그 문자 뒤에 묻힌 백성들의 고통과 절망과 때로는 희망과 남녀 상렬지사의 기쁨과 나라를 잃은 의국충신의 절망과 나라를 잘 다스리는 성군의 기쁨이 묻어나온다. 시경은 몸으로 읽는 것이다. 민초들이 받았을 고통을 만분의 일이라도 같이 공감한다면 그때야 비로소 시경의 어려운 한문 건너에서 보이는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서 그들의 마음과 공감이 된다. 결국 인류는 인간의 심정은 수천 년의 시간과 수백만 리의 공간을 뛰어넘어서 하나가 된다. 비로소 시간과 공간의 의미가 없어지고 같이 울고 웃는 동고동락의 친구가 된다. 벗이 된다. 그리하여 그들이 노래하는 운율 속에서 드디어 춤을 춘다. 아, 시경은 읽고 있는데 읽을 때마다 뜻이 새롭구나.